마지막 유니트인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네.
크기가 커진 만큼 무려 포베이에 굉장히 많은 특화 시설을 자랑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음.
네.
입구부터 다르네요.
아, 그런가요?
야, 아주 럭셔리한 감.
확실히 더 여유 있게 신발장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청소기잖아요.
그쵸, 그쵸.
아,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 수 있고, 보안, 가스밸브 잠금.
그쵸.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조명까지. 들어가 보실까요? 이쪽으로 가면 공용 욕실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복도 세면대가 있습니다.
오! <laughs> 이야. 아니, 야, 이거는 호텔 그 스위트룸에나 있는, 야,
맞아요. 들어가지 않아도 바로바로 손 씻을 수 있다는 점.
수납장도 다 있고, 그리고 여기는 샤워 부스 있고,
네네. 네, 안쪽으로 공용 욕실이 이어지고요.
이야.
또 휴대폰 놓는 거 있고요.
그리고, 아, 그리고 여기 따뜻하고요.
수납장 있고요. <laughs> 바닥 난방도 되고요.
야, 좋네요.
좋죠.
진짜 좋네요. 예.
이쪽이 침실 이고요. 역시나 자녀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죠.
아, 아늑하고 좋네요.
그쵸?
붙박이장도 수납하기 좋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시면 여기 바로 이어서 침실 삼이 나옵니다.
예. 아, 또 있어요.
네. 근데 방금 침실 이 보셨잖아요.
아, 네.
근데 이 침실 이랑 삼이 붙어 있는데 가운데 벽이 가벽이어서 허물 수가 있어요.
네네. 탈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로요?
그리고 이 튼 공간에다가 유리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할 수 있어서요. 필요에 따라서 큰 방으로도 쓸 수가 있고 분리된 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네. 아, 네.
굉장히 효율적으로 방 두 개를 원하시는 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아, 너무나 괜찮은 아이디어.
괜찮죠?
스마트한 집, 편리한 집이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바로 거실 보러 가보실까요?
아, 네네네. 어, 근데 여긴 뭐예요? 여기 지금 통로인데, 통로인데 수납 공간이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예리하신데요?
네.
이게 겉보기엔 벽 같지만 사실 열어보면 짜잔!
네. 네.
이렇게 깊숙한 또 팬트리가 숨어 있습니다.
와,
엄청나죠?
꽤 깊어요.
그쵸?
그리고 이게 고가 높아서 다양하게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 다음, 예, 그 다음 이건 뭐, 이거는 우리 광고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그리고 이 왼, 네. 그렇죠. 의류관리기인데요.
네.
이 의류관리기 같은 경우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셔서 이렇게 탁 놓으실 수 있어요.
아, 이건 옵션이구나.
네네네. 아니시면 여기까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안 그래도 넓은데 이렇게 공간이 너무 효율적으로 쓰여서 더 넓어 보이는 그런 공간입니다.
와.
네.
와, 여기가 거실이에요?
네, 여기가 팔십사 비 타입 거실과 주방입니다. 천장에다가 대형 아트 월 그리고 바닥 타일이 거실 그리고 주방까지 쫙 이어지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난 개방감을 자랑합니다.
우와. 이야.
<laughs> 아이오티 홈 네트워크 시스템 당연히 있고요.
예.
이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도 당연히 옵션으로 공기청정기 기능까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등이 좀 다르네요.
네, 그렇죠.
다르네요.
말씀하신 것처럼 주방 특화형 옵션이 적용된 구성이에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크고 넓군요.
네, 그래서 지금 서 계신 공간 이 정도까지가 지금 침실 사로도 쓰일 수 있는 공간인데, 네, 근데 여기를 이렇게 확장을 해서 주방 공간을 좀 더 넓게 사용을 하고요.
아, 여기가 방이에요. 우와, 대박.
정말 좋죠.
와, 아니 이 공간은 정말 우리 주부님들을 위한 나만의 혼자 좀 쉬고 싶을 때, 야, 훌륭한 공간이네요.
<laughs> 네. 그렇죠. 너무 좋죠? 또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필요에 따라서 수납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좋습니다.
아, 맞다, 맞다. 아니 주방 특화형 공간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넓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여기가 주방 특화형이다 보니까 이렇게 와이드 다이닝이라고 하죠.
네. 네.
식사 공간도 굉장히 넓은 데다가 알파룸도 있고요.
그렇죠.
네, 왼편에.
네.
그리고 저쪽 보시면 다용도실뿐만 아니라 주방 팬트리까지 굉장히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혹시 안방도 좀 보일 수 있어요?
네. 당연하죠. 안방 보시면 또 놀라실 거예요.
아, 정말로요?
한번 보러 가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 바로 안방입니다.
야.
붙박이장이 확실히 커요. 이렇게 전면에 확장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도 엄청나고요.
네네. 네.
가운데 이렇게 커다란 티비도 놔둘 수 있습니다.
예. 아우, 이거 지금, 어우,
<laughs> 붙박이장도 굉장히 커요.
깊어요.
네, 깊고 큽니다.
넓고, 지금 이게 다 지금 수납 공간이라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 지금 바깥쪽에 발코니 룸도 크고, 전동 빨래 건조대도 있고, 이 안쪽에도 뭐가 있네요.
네네네. 네. 네, 또 그렇죠. 이 안쪽에 보시면 파우더 룸 똑같이 있고 이렇게 부부 욕실도 똑같이 있습니다.
예. 아, 아, 그래요?
어, 짜잔.
우와, 우와, 이야.
<laughs> 팔사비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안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이 정도면 그냥 하나의 방 같은데요?
그렇죠. 그 굳이 드레스룸을 따로 만들지 않아도 이렇게 안방 안에서 드레스룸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야,
그리고 또 안쪽에 창문도 나 있어서 환기 걱정도 없다는 거.
야, 아, 정말 아늑한 공간 팔사비를 봤는데요.
네.
아, 진짜 깜짝 놀랐네요.
네. 그렇죠.
예, 잘 봤습니다.
네.
자, 나가실까요, 이제?
네.
네. 진짜 좋네요.
<laughs> 너무 좋죠?
와. 야, 팔십사 비 본 거잖아요.
네, 그렇.